안녕하세요. 반포 백마부동산의 양석영입니다. 서울 아파트값 오 분위 배율, 저가와 고가 아파트 격차가 네 배로 올해 초부터 꾸준히 떨어지고 있어요. 오 분위 배율이 떨어진 곳은 전국에서 서울이 유일하고요. 울산이라든지 다른 타 지역 같은 경우는 오히려 계속 벌어지고 있거든요. 배율이 높을수록 상위 이십 퍼센트와 하위 이십 퍼센트 가격 격차가 크다는 의미고요. 최근에 이는 이십, 삼십 대 서울 수도권 인구들이 panic buy 현상에 따라서 중저가 아파트들을 매입을 하고 있었죠. 그리고 전세난도 심각해지면서 집을 사자 그러려면 이런 이유가 여러 가지 복합적 이유가 겹쳐서 매수 심리 때문에 저가가 엄청 끌어올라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좋은 현상은 아니에요. 실제로 서민들이나, 어, 일반 중산층들이 사야 될 아파트들이 비싸지기 때문에 가야 할 아파트들의 수는 점점 줄어들고 있죠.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강남 아파트들이 싸 보인다는 결과죠. 격차가 벌어지니까 어, 강남이 싸네? 그럼 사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기 마련이거든요. 다음 대책이 언제 일어날지는 모르겠지만 이 격차가 좁혀지는 건 오히려 좋은 현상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역설적이게도요.